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 종이접기 히드라를 접어볼 거예요. 우선은
뭐요?
히드라요. 저는 우선은 하늘색을 좋아하니까 하늘색으로 접어볼게요. 아무튼 준비물에는 종이하고 어, 칼, 칼이 필요한데 칼은 위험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우선은 접고 싶은 색으로 우선은 세모를 한번 접어줍니다.
지성이도 옆에서 접어보세요. 두 번 접었네요.
네, 왜냐하면 사각주머니를 접기 위해서예요. 그 다음에 세모를 두 번 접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 틈 안으로 이쪽으로 두 쪽 다 네모를 만들어갖고 사각주머니를 만들어줍니다. 다른, 다른, 다른 방법으로 접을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이게 편해요. 왜냐하면 학을 접을 건데 그때 이, 이거를 건들 건데 그때 나중에는 이거 전선, 전선이 잘 안 보여서 불편하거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중선에 따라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해주셨죠? 그러면은 여기를 펼쳐서 학을 접어줄 거예요.
히드라가 아니고 학인 것 같은데?
여기에서 일 비 하고 나서 어, 일 비 하는 거예요.
이게 맞아? 한 듯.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오, 어우, 찢어졌네요. 하지만 저는 상관없어요. 우선 여기에 접어줍니다. 이제 여기를 잡아줄 거예요. 하지만은 이걸 그냥 자르면 안 돼요. 여기를 다 펼쳐서 여기에 보면은 여기 세모로 두 칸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가 모래시계 모양이죠. 이쪽으로 칼을 이렇게 잘라야 하는데 여러분들 칼을 진짜 조심히 써야 합니다. 아, 저는 우선 여기에서 하면은 매트가 찢어질 것 같아서 어, 식, 식, 식탁에서 하겠습니다. 어허.
유리가 있으면 테이블이 다치지 않아요.
여기에서 잘라볼게요. 여기에 다 잘랐죠? 그러면은 여기에 다시 한 대 접었던 대로 다시 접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저는 살살 잘라서 잘 안 되겠지만 저는 하면 이렇게 살짝 찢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요 안으로 이것을 넣어야 하는데 이거는 어느 방향이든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접어줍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 안에 이렇게 해서 그냥 네모로 사각형으로 만들어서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위에 쪽을 여기에 펼쳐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여, 여기를 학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접어주세요. 자, 이제 여기에 있는 요 꼬리 쪽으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건 무조건 먼저 위에 올려주시고 나서 여기를 접어야 합니다. 우선은 여기에 하면은 여기에 좀 칸이 있거든요. 이쪽에 여기로 접으면은 이렇게 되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진짜 거의 다 끝났네요. 자, 이제 뒤집어줍니다. 여기에 있는 요, 여기가 꼬리가 될 것이거든요. 꼬리가 될 부분은 여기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해주셨죠? 하, 여기에서 그냥 여기로 접으면 안 돼요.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해주세요. 이제 히드라 거의 다 됐거든요. 여기에서 어, 꼬리가 이러면은 앵무새 꼬리가 되거든요. 앵무새 꼬리가 되면 안 되니까 여기에 요 위로 올려주세요. 이제 훨씬 히드라 느낌이 나죠? 머리가 세 개 달린 히드라 느낌이 살짝 들죠? 자, 이제 여기에 한번 여기에 여기를 펼쳐서 여기 요 안으로 해줍니다. 여기에서 여기 요 안으로 접어주시고요. 다른 쪽들도 전부 다 똑같이 해주시, 해주시면 됩니다. 머리, 머리 왕성하지만 이러면은 머리가 붙어 있으면은 히드라가 아니죠. 머리가 따로따로 있어야죠. 그러면은 여기요 좀 공간을 나눠줍니다. 이러면은 훨씬 히드라 느낌이 들죠.
어때요? 히드라 느낌이 들죠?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발을 접어줘야죠, 발. 여기에서 여기에 있는 요, 요것들이 히드라 다리가 될 것이에요. 여기 요 안쪽으로 한번 접어주셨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끝났네요. 여러분 안녕!
한번 보자. 여기 놔봐요.
히드라 느낌이 들지 않나요? 여기 머리가 세 개잖아요. 히드라 느낌이 좀 들죠? 안녕! 안녕!